임신하고 몇 개월까지 뛰었죠?
제가 행사는 팔 개월까지 했고요. 네. 혼자 개인적으로는 구 개월까지 뛰었어요.
몇 킬로를 뛴 거예요?
어, 구 개월 때 오 킬로미터까지는 뛰었는데요. 네.
와, 그래도 구 개월 때 그러다 애기 나와버리면 어쩌려고. <laughs> 안녕하세요. 션과 함께 션입니다. 네, 오늘은 어, 시청하시는 분들, 특히 러너분들 관심이 훅 가는 그런 컨텐츠일 겁니다. 어, 기대하셔도 좋고요. 아직도 많은 초보 러너분들이 궁금증이 너무 많으세요. 어떻게 달리면 좋냐고. 저의 자상담 <laughs> 영상 준비해 놨으니까요. 꼭 시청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닝 초보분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대한민국 대표 보호대 브랜드인 그리핏에서 오늘 컨텐츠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특히 러닝 초보분들은 무릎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저한테도 어, 무릎 아픈데 어떻게 뛰냐고, 러닝은 무릎, 무릎 때문에 문제다라고 많이 하시는데, 우리 무릎에 어, 힘줄인 슬개건이 있는데요. 이곳에 무게가 자꾸 실리면 그게 통증으로 오는데요. 무릎 주변에 근육이 발달돼 있지 않으면은 그 통증이 이어져서 힘줄뿐만 아니라 인대, 연골까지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착용하시고 뛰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걸 어떻게 착용하느냐? 삼 초면 됩니다. 슬개건에다 딱 대고 여기 밑에다 딱 받치고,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짜잔! 멋지죠? 네, 오늘 무릎 보호대를 타고 뛸 건데요. 오늘도 아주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교회는 안 다니시는데 전도사십니다. 러닝 전도사 안정은님을 네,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도사입니다.
네, 전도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본인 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한 달리기를 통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은 러닝 전도사 안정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늘 나와주셨으니까 제가 선물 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우와, <laughs> 선물까지.
일단 선물 먼저 받고 시작할게요.
네.
네네.
아.
저는 삼 초 만에 했는데요. 일, 이, 삼, 사.
<laughs> 네.
아, 네. 삼 점 오 초 걸리셨네요.
그래도 오 초 안에는 되네요.
네.
두 분 다 보호대 착용해 보신 적
아, 저는 처음이에요. 어, 저는 왜냐면 십 대 무릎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처음 차봅니다. 이렇게 보호대를 차면은 조금 더 러닝을 통해서도 또 그 근육이 형성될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입니다.
네, 훨씬 더 잡아주는 게 있으니까 멀리 뛰거나 빨리 뛸 때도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럼 오늘 멀리 뛸까요? 빨리 뛸까요?
<laughs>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오늘 한번 멀리 빨리 뛰어보겠습니다.
아, 네.
네, 안전한 무릎 보호대가 있으니까.
임신하고 몇 개월까지 뛰었죠?
제가 행사는 팔 개월까지 했고요. 네. 혼자 개인적으로는 구 개월까지 뛰었어요.
몇 킬로를 뛴 거예요?
어, 구 개월 때 오 킬로미터까지는 뛰었는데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멈, 안 쉬고 뛴 건 아니고요. 네. 중간중간에 제 심박수 같은 걸 체크를 하면서 네.
네, 당연히 그래야죠. 예.
쉬엄쉬엄 안전하게 달리기를 했어요.
와, 그래도 구 개월 때 그러다 애기 나와버리면 어쩌려고.
<laughs> 근데 저는 오히려 네. 운동을 더 많이 해서 아기가 빨리 나왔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아니 근데 되게 중요해. 이제 무리하면 안 되지만, 그래서 임산부들이 마지막 막달 되면은 계단 오르기를 많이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전문가 같지 않아?
<laughs> 확실히 경험이 네 번이나 있으시니까 <laughs> 이런 게 술술 나오시네요.
또 힘든 일, 아픔을 극복하기 위해서 러닝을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우울증 때문에 달리기를 시작했는데요. 네. 고립은둔 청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사실 고립은둔 청년이었거든요.
어,
이십 대 초중반에 일 년 동안 집 밖을 안 나오던 생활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왜요?
그때 당시에 여러 번의 음. 취업 실패도 있었고 네. 취업 실패를 겪으면서 대인관계에서도 상처를 정말 많이 받았고 음. 그래서 더 이상 사람들을 만나기 힘들어지면서 집 밖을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기업에도 취업을 했었잖아요.
처음에는 대기업의 개발자로 취직을 했다가 제가 원하던 일이 아니어서 음.
네.
육 개월 만에 퇴사를 하고 아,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이제 해봐야겠다 싶어서 어렸을 때 꿈은 승무원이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일 년 동안 <laughs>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서 제가 가고 싶었던 중국 항공사에 합격을 하게 됐죠.
네. 네.
그래서 와, 이제 내 꿈이 펼쳐지는구나.
네.
나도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 한국인 합격생들에게 취업 비자를 안 줬어요.
중국에서.
네. 그래서 원래는 이백 명의 합격생이 한 번에 네. 비자가 나왔어야 됐는데 일주일에 한두 명씩 정말 찔끔찔끔 나와서 어, 백구십구 명만 비자를 받고 딱 한 명만 비자를 못 받았어요.
네. 음.
저 혼자서만 비자를 못 받아서 네.
이백 명 중에?
그래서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매일 울었고 부모님 뵐 면목도 없어서 왜냐면 대기업을 그만두고 나왔으니까 의지가 안 생기더라고요.
네.
그때 은둔 청년으로 지내다가 우연히 밖에 나갔는데 밖에 나가서도 막 눈물이 펑펑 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그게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해서 그냥 도망치려고 뛰었어요.
네.
아, 그러다가 무릎 아프면 어떨려고.
<laughs> 그래서 오 분밖에 못 뛰었어요. 사실 솔직히 운동을 했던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숨을 고르기 위해서 딱 멈춰서니까 그때 처음으로 뻥 뚫리는 기분을 느끼게 되면서 아, 뭔가 숨통이 트여, 트여지더라고요. 그게 저의 첫 번째 달리기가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이후로도 네. 아, 어제 내가 오 분을 달렸는데 잠을 잘 잤어. 오늘도 육 분을 달리면 잠을 좀 잘 잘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아, 그전에는 잠도 잘 못 잤는데 우울증 때문에
그렇죠. 내 우울증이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해서 일 분씩 늘려서 오 분, 육 분, 칠 분, 팔 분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릴 정도로 몸과 마음이 되게 건강해진 것 같아요.
일 분씩 일 분씩 느려갔다고 그랬잖아요, 러닝을. 그러면은 언제 풀코스 아니면 뭐 언제 대회를 나가게 됐어요?
어, 사실 저는 굉장히 빨리 나갔는데요. 네. 육 개월 만에 풀코스를
러닝 완주했죠? 도전해갖고 완주해.
네, 완주했어요.
완주했어요? 처음 도전에.
네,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네 시간 삼십팔 분인가?
오, 엄청 잘 뛰었네.
그렇게 도착했을 거예요.
이제 보통 풀코스 뛰면 이렇게 육 개월 만에 도전했어요. 네. 그러면 와, 나 이제 풀코스 뛰었어. 네. 이렇게 갖고 만족할 텐데 네. 정은 씨는 끝도 없이 도전을 해요.
네.
내가 아는 것만 해도 네. 세계 육 대 마라톤에 막 대한민국 최연소 완주자.
대한민국 최연소. 네.
네, 어땠어요?
세계 육 대 마라톤 첫 대회가 네. 도쿄였는데 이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아, 이게 똑같은 풀코스를 뛰어도 네. 매번 같은 풀코스가 아니구나. 음. 항상 느끼는 것도 다르고 배우는 것도 다르고, 그래서 이거를 한국 분들에게 전도사니까 <laughs> 전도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알아야 되니까 뛰어봐야 된다.
맞아요. 딱 그거예요. 이 좋은 육 대 마라톤을 알리기 위해서는 직접 다 해봐야지만 네. 신뢰가 가잖아요. 네. 그래서 다 해버렸습니다.
사막 이백오십 킬로미터 달리기도 했죠.
네, 몽골 고비 사막을 달렸어요. 그래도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씩 달리거든요. 그러면 매일매일 풀코스를 뛰는 셈이에요. 그렇죠. 정말 사막만 달리는 게 아니라 모래밭도 달리고 산도 넘고 강도 건너고 그렇게 달리면은
들어올 때 거지꼴이 되겠네요. <laughs> 정은 씨가 처음 막 슬퍼갖고 처음 뛰었던 오 분 달리기에서 진짜 마라톤의 끝, 끝판이라는 그런 건 다 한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돌아봤을 때 어떠세요?
정말 살고 싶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또 그 삶이 너무 감사해서 음. 다른 많은 분들과도 이런 삶을 살고 싶어서 계속 함께 모임을 만들면서 달려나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네. 러닝 하는 게 돈이 됐나요?
러닝으로 어떻게 돈을 버냐.
네.
그냥 다니던 회사 다녀라.
네.
그렇게 많이 말렸어요.
그랬겠죠. 예.
근데 저는 해외 마라톤을 다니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아직 발전 가능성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러닝에 관련해서.
네, 러닝으로 할 사업 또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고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되는 분야다.
네.
그래서 그때 다른 회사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러닝으로 벌어들어진 수익이 그 회사의 월급보다 일 원이라도 높으면은 그때 퇴사를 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퇴사를 하고 본격적으로 러닝 사업으로.
더 많이 번 거예요? 러닝하면서?
네, 그렇죠. 네.
많이 벌렸었나요?
시기에 따라 좀 다 다르기는 해요. 봄이랑 가을은 행사가 많은데 겨울이랑 여름은 좀 적거든요. 네, 그런 게 격차가 크지만 많이 벌었을 때는 한 달에 중형차 한 대 값 정도 벌기도 했었어요. 근데 물론 그게 매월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더라고요.
재벌 됐을 텐데요, 정은씨.
그럼요. 네. 지금은 그냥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좋아하는 취미를 할 수 있다는 정도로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러닝 관련된 업을 하고 계신 거네요.
어, 저는 완전히 덕업일치를 했죠. 근데 제가 생각한 덕업일치의 기준이 조금 다른데요. 그냥 좋아하는 일만 해서는 덕업일치가 안 되고 여기에다가 내가 잘하는 일까지 결합을 시켜야지만 그게 덕업일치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달리기를 좋아하고요. 제가 잘하는 거는 마케팅을 잘하는 거라서 저는 지금 달리기를 마케팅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러닝이 이제 아이 출산하고 나서도 많은 도움이 됐죠.
저는 임신 중에서도 달리기를 했는데요. 한국에는 자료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의 논문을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그 미국 산부인과 협회에서 나온 발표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삼십 분 이상의 심박수가 뛸 정도로 그런 강도의 운동을 하는 게 산모와 태아의 건강에도 좋다라는 연구 결과로 아예 발표를 했더라고요.
난 발표 전에 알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아마 아이들이 더 건강하지 않나.
아, 내가 확실히 뭔가 빨라.
근데 정말 임신했을 때 달리기를 하면은 일단은 엄마의 정신 건강에도 너무 좋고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엄마가 행복해야 되는데.
맞습니다.
예.
허리 아픈 거에도 좋고 그리고 변비에도 좋아요. 태아의 두뇌가 네. 가장 늦게 발달을 한대요, 엄마 뱃속에서. 근데 엄마가 임신 중에 달리기를 하면은 그 태아, 태아의 뇌 성장 속도를 조금 더 빨리 증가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자연분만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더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또 무엇보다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자신감? 그런 것도 정말 좋았어요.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또 추천하는 정확한 이유와, 예.
근데 달리기를 하면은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하고 하니까 내가 앞으로 달려나갈 방향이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삶에 속도를 너무 중요시 여기잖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달리기가 나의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많이 힘들고 또 복잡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울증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저는 인생의 피니시 라인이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수십 가지, 수만 가지 피니시 라인들 안에서 뭐 하나의 피니시 라인을 잘못 넘었다고 해서 네. 내 인생이 망가지는 거 아니니까 음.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서 그 다음 스타트 라인에 다시 도전해보시면 그게 수만 가지 피니시 라인들 안에서 나 인생을 즐기는 그 희노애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스타트 라인을 준비해보세요.
정은씨, 우리가 한 팔 점 삼 킬로미터 정도를 뛰었어요.
네.
너무 뽀샤시한데요? <laughs> 뛰신 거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션님께서도 뿌샤샤신데요.
아. 네, 어떠셨어요 오늘?
처음에는 런터뷰를 한다고 해서 네. 아, 속도가 느리진 않을 텐데 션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뛸 수 있을까 했는데 이게 또 되네요 하니까.
션과 함께 오면은 다 됩니다. <laughs> 저도 정은 씨를 좀 더 아는 그런 시간이 돼갖고 너무 좋은 것 같고, 아마 션과 함께 시청자분들도 어, 안정은 님이 어떤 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셔서 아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에 션과 함께 채널에 나오게 돼서 제가 더 영광이었고요. 더 많은 분들께 전도를 하게 되어서 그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저는 앞으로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뛰면서 어떠셨어요?
어, 저는 제 무릎에 대해서 어떤 생각도 못했어요. 아프다, 뭐 걸린, 결린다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재밌게 뛰었었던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러닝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안 아프고 달리는 거. 어, 저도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처음 해봤어요, 진짜. 원래 걸치는 걸 되게 싫어해갖고.
네.
네. 그래갖고, 예, 좀 많이 걸쳤죠.
어, 근데 지금 많이 걸치셨어요.
아, 제가 오늘 참 무릎 보호대는 그리핏이라는 브랜드인데요. 대한민국 스포츠 보호대를 대표하는 헬스케어 브랜드입니다. 기획, 디자인, 제조, 소재까지 모두 made in Korea. 일본까지 지금 수출을 하고 있고요. 이제 막 입문하시는 러닝 초보분들이나 아니면 과체중으로 조금 러닝이 부담스러우신 분들, 아니면 무릎에 약간 통증이 있으신 분들, 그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한번 써보시고 달려보세요. 차는데 무려 삼 초밖에 안 걸려요. 신발 안 벗으, 안 벗으셔도 돼요.
삼 초면 충분합니다.
네, 삼 초. 좋은 소식 또 하나. 그리핏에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 기부를 해주시겠대요. 아, 너무 좋아.
이백만 원이고요. 영상 고정 댓글란에 션과 함께 구독자 한정 할인 이벤트 코드가 있는데 해당 링크로 구매를 하면 발생 매출의 일부를 추가로 더 기부해 주신다고 해요.
많이 구매해주세요. 더 많이 기부되게요. 그냥 바로 기, 바로 구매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셔야 또, 어, 기부가 됩니다. 화이팅! 어, 정은 씨에 대해서 더 많이 듣게 돼서 좋았습니다. 앞으로, 어, 여러분들도, 어, 러닝을 통해서 더 건강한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정은 엑스션, 션과 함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